라이더 같은데? 덥지 않고. 감나무 두둥 등장. 아침 공기 좋다. 근데 이게 뭐라지? 이파리에 목 맺혔는데 이슬스. 조용하게 앉을 곳 찾았다. 현재 시간 8시 38분. 어머. 머리, 머리. 머리 어둡다. 검정, 검정. 저! 야! 코약기도 있고. 얘는 뭐지? 많이 되네요. 뿌링클 멋져. 아니 작은 펌프가 아니라 진짜 펌프였어. 쌤, 진짜 펌프예요.
너무 귀엽군요.
저 라탄 너무 좋아해요. 라탄. 쌤! 라탄이 더 끌려요. 인형밖에 마음에 드는 게 없는데.
네. 아니면 마그네.
머리 거위? 머리 거위. 쌤, 근데 너무 예쁘다요.
가능하세요.
야, 곰돌이다, 곰돌이. 큰카, 큰카.
카.
좋은, 좋은 냄새. 롤리카 템, 롤리카?
힘이 나는 것 같아. 물 20ml 넣을게요.
대두건물이.
대두인가요? 눈, 코, 입도 만드나요?
물입니다. 눈, 코, 입은 집에 가서 송곳으로 팔 거예요.
어. <gasps> 오케이.
어머, 곰돌아, 안녕.
저도 사진 한번 찍을게요. 너무 이쁘다.
<laughs> 조용히 완전 제 취향이에요.
유난히 얘만 튀네.
그쵸? 제가 멀리서 보고 왔어요. 그럼요, 요새 거북방 거북이가 유행이라고요.
너무 귀엽다.
어?
그쵸? 이게 더 이쁜 것 같아. 가죽.
아, 이거 너무 귀엽네. 냠. 가자. 냠냠. 맛있겠다. 우동. 진짜 치즈야! 집에 와서 말리고 있는 비누찌.
아, 배고프다. 수육국밥집이 있어서 찾아놨습니다. 멋지죠? 꼬르르 꼬르르 배고파. 이거 봐, 추워. 밥 먹으면 따뜻하겠지?
생각보다 추워.
내꺼. 오, 고기 향기나. 맛있겠다. 우후후후. 뜨끈뜨끈. 야, 드디어 와봤다. 좋아 좋아. 사람이 없군. 호호호. 밀크티, 코코넛 커피, 빙글빙글. 입은 먹는 게 아닌가 본데. 와, 늘, 오. 밖이 더 좋은 것 같은데? 오, 방석 대박. 아이고, 아이고, 으야. 오, 잘한다. 멋져. 흘린다. 으악, oh my god. 아, 안개 꼈나? 왜 이렇게 뿌옇지? 굉장히 날씨가 수상해요. 와, 펄이 많은 버블티. 자, 뭐. 역시.
했는데 얼음물 안 팔아.
원물 안 팔아?
응.
진짜 맛있긴 하겠다.
응.
따뜻한 black glazed 라떼. 이게 맞나 이름이? 뿅.
내 손톱 심각해. 꽃상가 있네. 2층이니까 걸어가도 되지. 찾았다. 다람쥐. 점심. 냠냠. 감기 때문에 이비인후과를 가고 있습니다. 펌프네요. 아, 춥다. 춥습니다. 8시 27분인데 엄청 춥습니다. 약국. 오. 너무 잘 되는데? 아메리카노 2개 먹어야지. 아, 아이스 아메리카노 2잔 주세요. 멋있는데? 소리도 있어. 다양하게 하시는 것 같아.
옛날에는
여기 너무 그늘막 잘 해놓은 것 같은데? 커피 맛있어. 귀엽다. 가야지, 가야지. 하루 만에 두 번째 나가고 있습니다. 사진 모임 고고!